어, 저희 지금 티구안 팔려 나왔어요. 티구안 이제 중고로 판다고 어디 웹사이트에 올렸는데 어떤 사람이 연락이 와서 여기 뭐 이렇게 inspection 하러 와라. 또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inspection을 진짜 하는 건가? 근데 하는 거래요. 그리고 이백 리알인가 이렇게 드는데 그거는 이제 차를 사는 사람이 내는 거고. 그래서 저기 밖에서 저희 차를 확인하고 있어요. 보니까 개인이 사는 게 아니라 개인이 사는 줄 알았어요. 개인이 연락이 와서. 근데 보니까 뭔가 이런 중고차 매장에서 차를 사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사람들 영어를 안 하고 다 Arabic만 해갖고 대화가 안 돼요. <laughs> 힘들어. 어, 오, dream car. 지바겐. 어. 뭐 혼자 와도 되는데 좀 떨려갖고 괜히 사기당하고 아니면 또 대화도 잘 안 통하고 그러면 좀 무서워서 그래서 지엄마랑 같이 나왔어요. 지엄마는 또 Arabic 사람들이랑 영어로 대화할 수 있어. 그지? You can speak with Arabic people. <laughs> 잘 알아들어. 이게 옛날에 이렇게 일을 그 Arabic 사람들이랑 좀 많이 해갖고 좀 이해가 좀 빨라요. 어. 저는 아예 대화가 안 돼요. <laughs> 아이씨. 육만 오천 리알에 판다, 어, 팔기로 했어요. 육만 오천 원에서 더 이상 안 깎는다고. 저희가 이제 그 중고 매장에 올린 게 이제 칠만 오천인데 좀 많이 올렸죠. 좀 늦게 부르고 좀 깎아서 파는 그런 형태로 가려고 그렇게 올렸죠. 아, 아 그리고 오늘 제네시스에서 이제 연락이 왔는데 지 세븐틴은 이제 십일만 팔천 리알에 가져가겠다고 하고 한 삼천팔백만 원 정도? 그리고 폭스바겐 티구앙은 오천오백 리알에, 아니다, 오만 오천 리알에 가져간다고 하더라고요. 뭐 다른 데서는 오만 리알 아니면 뭐 폭스바겐에서는 칠만 리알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그래도 나쁘지 않아. 근데 이제 이렇게 중고로 요-, 이런 데 이렇게 팔 수 있으면 더 남으니까 그래서 한번 나왔습니다. 떨린다. 어떻게 될런지. 아, 진짜 대화가 안 됩니다. 여기 사람들. <laughs> 영어, 영어, 영어를 못해 다. 뭐 저도 못하는데 영어를 아예 저 사람들 아예 못하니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서 지 세븐티 우리 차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고 싶냐 사냐 물어봤는데 이제 뭐 대화가 안 돼요. 아 참. <laughs> 아무튼 저희 티구안 파는 건 뭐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에요. 저희 이제 티구앙이 무료 점검 받는 기간이 삼 년이 있었는데 그게 다 끝났고, 그리고 이제 어, 또 점검을 이제 새로 받으려면 무슨 패키지 같이 이 년짜리 사야 되는데 폭스바겐에서 그게 뭐 한 삼천 리알인가 한 구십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이제 좀 있으면 그거 이제 사야 되는데, 근데 또 차는 안 타고 일 년 동안 한 이천 킬로미터 탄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진짜 팔아야 된다. 우리가 차를 새로 사든 안 사든 파는 게 낫다. 그래서 뭐 주희 엄마도 뭐 동의했고, 우리가 정말 지브이 에이티를 가지게 될 건지 아니면 그냥 티구안만 팔고 말게 될 건지 한번 봐야죠. 또 이게 복잡한 게, 아, 복잡한 게 아니고 지브이 에이티로 간다 그러면 이제 지 세븐티를 제네시스 보내서 이제 좀 더 정밀하게 inspection을 하게 해야 되는 거고, 끝났다. 그리고 우리가 결정했다. 그러면 이제 차를 더 이상 못 하는 거지. 생이별하고 그리고 기다렸다가 지브이 에이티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동안은 이제 우버 타고 다녀야 된다는 거. 어, 이렇게 체크하고 있어요. <laughs> 뭐가 뭔지 몰라. 아이, 순진한 지금 사람 세 명이 나와갖고 이렇게 구경하고 있어. Three naive people came out. <laughs> 이렇게 팔, 팔리면 좋은데, 아니면 안정적으로 팔 수 있는 게 그냥 trade in이죠 뭐. 손해를 보더라도. 근데 손해가 너무 크지, 삼백만 원이면. 음, 이거 다 팔아야지. 아, 이제 차를 또 내려서 열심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게 또 제 인생에서 첫 차죠. 처음 샀던 차. 음. 아, 좀 많은 추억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팔리면 좀 아쉽겠다. 순식간에 팔리는 거거든요. 이게 오늘 회사에서 퇴근하기 전에 그 중고 매장에 올렸더니 연락이 바로 왔고, 이렇게 오라 그래서 집에서 이제 주희 엄마랑 상의 막 하다가 왔어요. 순식간에 이렇게 팔리면 좀 아쉬울 것 같아. 작별 인사도 못하고 어디 여행도 못 가고 저거랑. 어, 주희 엄마도 추억이 있지, 그지? You have memory with that. 주희 엄마는 이걸로 이제 운전 연습해서 운전면허를 땄으니까, 아, 열심히, 어, 훈련 받고서 이제 네 번 만에 네 번째에 붙었지. Fourth time you, you got your driving license. 아, 진짜 아쉽겠다. 이거 이렇게 보내면. 이 티구안 진짜 제, 정말 좋은 차라고 할 수 있어요. 너무 좋아. 방금 전에 이렇게 테스트 주행도 하고 왔대요. 응. 이게 갑자기 차를 타고 이렇게 이동하길래 어, 어디로 가지? 했는데 막 사라졌어. 그래서 막 차가 이거 나른 거 아닌가 싶었어요. 이렇게 주행하고 왔고 또 세운 다음에 또 여기저기 살펴보더라고요. 근데 진짜 이 차로는 어디 박은 적도 없고 상처 난 적도 없고 뭐 문콕 좀 당한 거 있고 그것 빼고는 완벽하게 썼죠. 타이어 좀 이렇게 가끔 못 밟아서 문제 있었던 적은 있었지만 결국 팔기로 했습니다.
Get inside.
티구안 육만 오천 원에 팔아야 되는데 육만 이천 원에 하세요. 그래도 뭐
Come
그냥 이렇게 가기로 했어요. 제네시스 가면 또 거기서 inspection 하고 그러면 거기서 이제 오십오만 오천 원 불렀지만 오만으로 깎을 수도 있어. 여기서 그냥 팔아버리고 끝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네. 아무튼 여기서는 이렇게 바로 명의 이전하고, 이것도 회사예요, 회사. 이렇게 명의 이전하고 돈 현금으로 받고 집에까지 보내준대요. 네, 카타르는 좀 안전해서 뭐 이렇게 뭐 저희 장기를 뭐 팔고 그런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집에 잘 보내주겠죠. <laughs> 이제 어떻게 이렇게 작별 인사해야 돼, 티구안이랑. 어?
아, 안녕.
추억 많았는데.
안녕, 티구안.
어,
<laughs>
좀 괜찮게 파는 것 같아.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거기다가 뭐, 어, 삼천 이하를 더 더하든 머리만 아플 것 같아.
마지막 운전했어요. <laughs> 오늘은 마지막.
이렇게 그냥 팔고 끝내야지 오늘. 근데 진짜 너무 갑작스런, 정말 갑작스런 이별이다. <laughs> 그치? Very sudden separation.
음.
이렇게 현금 다발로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큰 현금이 오백 리알인데 오백 리알 백 장을 먼저 받았어요. 열심히 세고 있습니다. 또 이제 명의 이전을 이 매트리스라는 거에서 해야 되는데 지금 좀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바로 적용은 안 된다고. 그래서 이거 되면 여기서 이제 바로 이걸로 이전하고 돈 나머지 돈 받고 그리고 저희를 또 집에까지 데려다 준다고 합니다. 좋아요. 음. 이것도 회사니까 개인이 아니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용하는 거. 중동 부자 말로. 어? We call 중동 부자 말로? Middle East rich guy.
음.
<laughs> 됐어. 이게 얼마라고?
The one that we saw in D F C.
어?
Remember the guy we saw in D F C?
Why?
Like he's <laughs> he's carrying like this.
아, this. 어, maybe he sold the car.
<laughs> 저번에 이렇게 돈다발 들고 다니는 사람을 그 몰에서 봤는데 아마 그 사람이 차 팔고 <laughs> 이렇게 돈 들고 다녔던 것 같아.
Ah,
이게 얼마지? 그러면은 한화로 육만 이천 리알이니까 천팔백육십만 원을 제가 이렇게 현금을 들고 있는.
괜찮아?
어, 오늘 집에 갔다가 이제 혼자서 병, 이, 은행에 돈 넣으러 가야 되겠다. 와, 이제 집에 거의 다 왔네요. 저희를 집에 데려다 주는 줄 알았는데 저희 차를 타고 집에 가고 직원이랑 그리고 그 직원이 저희 차를 가지고 그 중고차 매장으로 돌아가는 그런 거더라고요. 거의 다 왔어요. 그 작별이에요. Let me check the backside.
Himo.
Check what about
What's what's that plastic?
huh? It's nothing.
Ah, okay. 안녕.
와, 작별 인사. Anywhere, anywhere you can go. 어때 기분이, 지엄마?
응.
묘해. 기분이 묘해. Very strange feeling. 어? 차를 차를 팔, 팔 수 있을까? 하면서 오늘 I just posted this one before coming out from the office.
응.
And then we just sold. 너무 쌌나 가격이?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 strange feeling. 어, 지엄마.
안녕.
아, 벌써? 지엄마 배고파. 피곤해. 고마워, 지엄마. 커미션? You want commission?
응.
아이씨. 와, 허전해. 차를 팔았어. 와, 대박. 엄청나다. 이렇게 쉽게 팔리네. 와. 아, 이제 은행 갔다 와야 되겠네요, 저는. 돈 은행에 넣으러 갔다 와야 되겠다.